안녕하세요. 모든 경기 종목을 다루고 있는 토서관입니다. 하루도 빠지지 않고 많은 경기들의 조합픽을 프리미엄 정보방에서 매일 공유하고 있습니다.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댓글 보시면 오픈 채팅 링크 있으니 문의 주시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이번 경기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이집트 모로코 축구와 관련하여서 이집트는 코트디부아르를 잡고 8강에 진출을 하였고 모로코는 말라위전 승리로 이집트를 만납니다. 이집트는 대회 첫 경기를 패하고 시작하였지만 그 후 승리를 거두며 8강에 올라왔습니다. 실질적인 결승이라는 말까지 나온 코트디부아르와의 16강에서는 정규 시간 내에 승부를 가르지 못했지만 승부차기 끝에 승리를 하였고 엘가지를 중심으로 엘포투가 버티는 최종 수비 라인이 390분 동안 단 한 골만 허용할 정도로 막강한 수비력을 뽐내고 있어서 엘네니가 살라에게 기회를 제공 중입니다. 다음으로 모로코는 가봉전에서 무승부를 거둔 것을 제외하면 전승을 거두고 있습니다. 윙백으로 출전 중인 하키미와 윙어인 부팔이 나란히 두 골을 기록 중이고 엔네시리와 엘카비 하다디와 아부크랄 등 막강 공격진도 언제든 득점을 가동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울버햄튼 수비의 중추적 역할을 하는 로망세스가 팀 수비를 잘 이끌고 있기에 안정적인 경기 운영이 가능합니다. 토트넘 이적설이 나도던 암라바의 중원 활동량도 인상적입니다. 이집트 모로코 이 두 곳에 있어서 8강 대결에서 나서는 팀들이 아주 약간의 전력차가 나는 매치업이지만 이 경기만은 50대 50 백중세입니다. 때문에 선제골 허용은 탈락과 같기에 수비를 더 강화하고 나설 것 같습니다. 결과에 있어서는 접전을 보고 있는데 이집트는 살라와 마르무시로 대표되는 아프리카 최고의 윙어들이 포진한 팀입니다. 상대방의 측면 수비의 경기 내내 부담을 줄 수 있고 그러나 확실한 스트라이커가 마무리에 고전 중입니다. 모로코는 하키미와 마시나 등 공수 밸런스가 좋은 윙백들이 상대 측면의 침투를 막아내며 엔네시리를 앞세운 역습에 임하겠지만 빗장 수비로 나설 이집트를 쉽게 넘어서지 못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이집트 피파 랭킹은 45위로 8강 최고의 빅매치를 앞두었습니다. 조별 나이지리아, 16강 코트디부아르 8강, 모로코라는 강팀 도장 깨기를 하는 중입니다. 그렇지만 에이스의 고립 시 공격 전개 문제가 있고 16강 혈투로 인해서 체력적으로 열세를 놓여 있습니다. 모로코를 상대로는 열세입니다. 이곳의 에이스는 확실한 곳으로 물론 그 주인공은 살라입니다. 그러나 살라도 인간 역시나 혼자서는 한계가 있다는 것을 확실하게 보여주었습니다. 살라의 개인적인 기량에 의존하는 바가 크기도 하고 압박을 가해서 살라에게 공이 가는 것을 차단하면 공격 루트가 완전히 사라짐을 보여주었습니다. 체력전에서도 모로코에 밀려서 압박에서 밀릴 가능성이 높기도 하고 다득점을 기대를 하기에는 힘이 듭니다.
이집트 모로코 축구 실점에 대한 가능성이 적은 곳으로 살라의 이름값 때문에 강호로 보이지만 이집트는 우승 후보까지는 아니었습니다. 수비적인 운영을 주로 하면서 유럽 경험이 있는 베테랑 헤가지를 중심으로 한 수비진도 공중볼에서 강점을 보여주고 있는 곳으로 모로코의 강점인 세트피스는 잘 차단을 할 수 있을 전망입니다. 하지만 체력에서 열세를 보일 터라 후반전 체력 저하로 인한 집중력 부재는 염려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모로코가 오픈 플레이에서도 괜찮은 모습을 보인 터라 후반전에서의 실점에 대한 가능성은 큽니다. 다음으로 모로코 피파 랭킹은 28위로 일단 체력적으로는 이집트보다 5위입니다. 다만 말라위라는 전력상 뒤지는 상대로 제법 고전했다는 사실은 마음에 걸리기도 하고 다만 선제골 실점 장면은 상대의 중거리 슛이 워낙 좋았고 후반이 시작되기 전에 동점골을 성공시키면서 빼앗긴 기세를 다시 되찾아오는데 능함을 증명하였습니다. 체력상 우위에 있어서 근소하게 유리하다고 평가를 해봅니다. 선제골을 실점을 했음에도 압도적이었던 점유율을 이용하고 파울을 많이 얻어내 세트피스에서 위협적인 장면을 많이 연출을 하였고 세트피스 상황에서 유효한 슈팅으로 이어진 경우만 5차례였습니다. 이집트 모로코 동점골과 역전골 모두 세트피스 상황에서 나왔으며 다만 상대가 공중볼 경합에서 3위를 차지하는 팀이라 직전의 경기만큼 세트피스에서 재미를 보기에는 힘이 듭니다. 하지만 오픈 플레이에서도 5개의 유효 슈팅을 기록을 하였고 공격 전개가 답답한 편은 아니라 득점 가능성은 충분히 열려 있습니다. 지금까지의 모습만 보면 수비진은 안정적으로 가봉전 멀티 실점이 마음에 걸리기는 하나 조별리그 통과를 확정짓고 로테이션을 돌린 경기라 참작은 가능합니다. 그 외에는 그림 같았던 중거리 슛 말고는 실점을 허용하지 않았고 전체 3위의 점유율을 바탕으로 경기를 주도해 나가는 스타일이며 내준 슈팅 숫자도 세 번째로 적은 수치를 기록을 하면서 슈팅을 원천적으로 봉쇄하는 데 능합니다. 이집트의 살라라는 확고한 에이스가 있는데 마시나도 EPL에서 뛰는 좋은 수비 자원입니다. 그렇지만 살라에 비해서 턱없이 느린 선수라 뒷공간 노출로 인해서 실점할 가능성은 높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집트 결국에 8강 진출에 성공을 해버린 곳으로 예상과는 다르게 조별 예선부터 다소 힘든 경기들의 연속이었습니다. 특히나 핵심 공격수인 살라를 중심으로 막강한 화력을 자랑할 것으로 예상을 하였는데 기대에 미치지 못하는 공격력으로 실망스러운 모습입니다. 그리고 모로코는 이번 대회 현재까지 가장 유력한 우승 후보입니다. 조별 예선을 시작으로 지금까지 단 한 경기의 패배 없이 8강에 진출 성공을 하였습니다. 공격과 수비가 조화를 잘 이루며 좋은 퍼포먼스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집트 모로코 축구 잘 알아보시고 좋은 결과 얻어보시길 바랍니다. 유익한 정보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최종 조합과 정답지는 항상 프리미엄 정보방에서 항상 공유하고 있으니 참고해 주시고 이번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